안녕하세요. 히든오빗입니다. 오늘은 오십 대 남성분들을 위한 건강관리 꿀팁을 알려드릴 텐데요. 오십 대는 인생의 황금기이자 건강관리가 정말 중요한 시기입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건강한 노후를 결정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지금부터 건강한 오십 대를 보내는 방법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정기적인 건강검진 꼭 받으세요. 오십 대가 되면 몸속에서 눈에 보이지 않는 변화들이 시작됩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만성질환은 초기에는 증상이 없기 때문에 정기검진이 정말 중요합니다. 또 대장암, 위암, 전립선암 같은 암검진도 필수인데요. 적어도 일 년에 한 번은 병원을 방문해서 내 몸 상태를 체크하세요. 조기 발견은 최고의 치료다라는 말 잊지 마세요. 둘째, 식단 관리가 건강의 시작입니다. 건강한 식습관이야말로 장수의 비결인데요. 오십 대라면 이렇게 드셔보세요. 우선 채소와 과일은 기본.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노화를 막아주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다음으로 단백질은 꼭 챙기세요. 근육 유지에 필수적인 단백질, 생선, 두부, 콩 같은 음식을 매일 드세요. 마지막으로 짠 음식은 피하세요. 나트륨이 많으면 고혈압의 위험이 커지니까 가능한 한 싱겁게 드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물은 하루 여덟 잔 이상 마시는 거 잊지 마세요. 셋째, 운동은 꾸준히, 무조건 꾸준히. 운동은 말이 필요 없는 건강 비법이죠. 하지만 무리하면 오히려 관절이나 심장에 무리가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운동은 적당히 꾸준히가 핵심입니다. 유산소 운동인 걷기, 조깅, 자전거 타기, 수영 같은 운동을 주 삼십오 회 삼십 분씩 해주세요. 근력 운동은 주 이에서 삼 회는 가벼운 아령이나 맨몸 운동으로 근육을 유지하세요. 스트레칭과 균형 운동도 필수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넘어질 위험이 커지기 때문에 요가나 스트레칭으로 몸의 균형을 잡아주세요. 넷째, 스트레스와 정신건강관리. 신체 건강도 중요하지만 정신건강도 놓칠 수 없습니다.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명상이나 깊은 호흡 같은 간단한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줄이세요. 취미 활동도 정말 좋아요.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행복감을 느껴보세요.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도 중요한데요. 대화와 소통은 마음을 가볍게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잠은 하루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충분히 주무셔야 합니다. 숙면은 몸과 마음 모두를 회복시켜주니까요. 다섯째, 생활 습관을 개선하세요. 오십 대 건강을 위해선 몇 가지 나쁜 습관은 확실히 바꿔야 합니다. 금연하세요. 흡연은 암, 심혈관 질환, 폐질환의 가장 큰 원인입니다. 지금이라도 담배를 끊으세요. 다음, 절주하세요. 술은 하루 한 잔에서 두 잔 정도로 줄이세요. 과음은 간과 심장을 망칩니다. 적정 체중을 유지하세요. 비만은 당뇨병과 심장병의 주요 원인입니다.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요. 오늘 알려드린 건강관리 방법 도움이 되셨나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건강한 삶을 만들어갑니다. 오십 대는 다시 한번 내 몸을 돌아보고 건강을 지켜야 할 중요한 시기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응원하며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더 궁금한 내용이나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히든오빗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